또 뭐지?
응, 하민이가 해봐. 그냥 하고 싶은 거 해.
어, 말씀하십니다.
응.
<laughs> 잘했다!
<laughs>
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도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교육하기에 뭐지?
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
우리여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그치?
디모데후서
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.
삼 장 십. 우와, 하민이 엄청 잘한다. 하민 이렇게 놓고 이렇게 이제 해봐.
말씀으로 된 것으로 조카 책망과 바르게 함과 교육하기에.